이천일 년에 연기자로 데뷔해 이십 년이 넘게 연기를 해오고 있는 배우 공유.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다양한 장르에서 연기를 해오고 있는 배우입니다. 그중 공유에게 최고의 인기를 가져다준 작품들은 이천칠 년 화제의 드라마였던 커피프린스 일 호점과 십 년 뒤인 이천십칠 년에 방영한 드라마 도깨비인데요. 전국을 휩쓸었던 로맨스 드라마에 출연했고 큰 키에 잘생긴 외모까지 겸비한 공유는 여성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. 도깨비 출연 당시에는 거의 국민 남친 수준이었으니까요.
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.
하지만 진지하고 무게 있는 드라마 속 느낌과는 다르게 유쾌한 애드립도 많이 던질 줄 아는 배우인데요. 오늘은 배우 공유의 애드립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아저씨가 막 갑자기 잘해주면 어떡해요? 나 아저씨 되게 별론데.
뭐, 나 그런 말 진짜 처음 들어. 진짜야, 처음 들어, 진짜. 어른이 얘기하는데 어딜 봐? 어, 예. 음, 야, 야, 저승! 이거 안 추워! 이거, 야, 이거 미안하다. 이거 좀 치우고. 야! 지조는 장군일 때 충분히 지켰어. 장군이었어? <laughs> 옛날 같으면 너 나한테 말도 못 걸었어. 어딜 감히.
다른 증상으로는 과도한 자신감이 생기는 건데요.
하하! 나랑 싸우러 갈 사람 자신 없으면 말고. 도전.
야, 너 동욱이가 저렇게, 아, 형이 앞에서 했으니까. 하나. 이거 결국 민호는 너야. 다 쏟다는 듯이 웃으면서 니, 니, 니로 끝나면 좋았어. 어, 좋았어.
뭐야? 나 몰래 연습했어? 야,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인다. 어?
풀면서 오, 오. 약간 액션 한다. 어, 이런 거 하고 막. 몸이 새롭다?
스킬 많이 늘었어.
해, 이거 해, 이거 해. 오빠 좋아하잖아요. 시청자들도 좋아한다니까요.
나 위할 거면 남친이나 내놔요. 알바 임원의 남친 안 이루어졌잖아요. 남친.
여기 있잖아, 네 남친.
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?
여기 네 앞에 나.
어, 소지 뭐 이래? 안 이루어졌잖아요, 남친.
여기 있잖아, 남친.
어디 있어요, 여기?
여기 네 앞에 나.
최고, 최고.
돈 받아야지. 나도 돈 받아야지.
안녕하세요. 저는 좀 거칠게 나가볼까? 내 목소리 몰라? 잊을만한 목소리가 아닌데. 이거 어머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난 세 번째. 여보세요?
너 왜 이거 안 걸려?
이건 나도 할 수 있거든. 땡.
오!
이게 뭐야? 먹어 먹어. 얼음?
얼음? 아, 잘했어. 내가 어떻게 하나 봤는데 아우 잘했어.
구백 년 그까짓 거 뭐?
구백삼십구 년이면서.
야, 사실 내가 빠른 년생이라 원래 한 살 적어.
웃으면 안 되는데.
아, 카드. 내가 주는 상이다.
나 상 받을 짓 한 거 없는데?
잘 크느라 고생했다.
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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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. 잘 크느라 고생했다.
사랑해요.
미안하다, 애들이 못 받아서.
오케이라고?
저자가 인도로 다니라고 지금 새해 덕담을 한 것 같은데.
Happy New Year!
의로운 친구일세.
요즘 세상에도 저런 친구들이.
<laughs> 아름답구나.
멋지니까 멋지니까 Happy New Year 할 때. 인도로 안 다녀! 참 의로운 친구일세.
요즘 세상에도 저런 친구들이.
아, 왜 계속 창피하게 다시 가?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.
아! 야! 무슨 짓이야 이게! 깍지 깍지 아파 아파 깍지 아,
떡국 잘 먹었어.
이 손 어떻게 할 거야? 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. 잘라버려야 돼.
저 여기 있네요. 협소하고 비좁은데.
강경준한테 내가 해보라고 한 건데.
난 윤재 씨가 아니라 강경준이니까.
달아나! 저 사람 윤재 씨 닮았다.
너 방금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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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. 아, 돈 좀 줘. 만 원만.
뭐? 저기요!
마지막 배죠. 일부러 그랬죠?
네?
일부러 그랬어, 일부러. 남자들 다 똑같다더니. 어떡해.
아가씨, 배 삼십 분마다 있거든요.
일부러 그랬어, 일부러. 일부러, 일부러, 일부러.
내가 못 알아보면 어쩌죠?
그 사람이 먼저 알아보면 되죠.
거기!
지금 뭘 맞고 있는 겁니까?
억제제요. 서복은 세포 분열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걸 억제하는 거죠. 임상실험 하기로 했다면서요.
혹시 실패하면 그럼 난 뭐 어떻게 해야 되는?
그럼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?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죽으실 거잖아요. 사람들 참 겁 많죠. 욕심도 많고.
씨발 말을 해도 실내에서 담배를 피우고. 젓가락질 할 줄 몰라?
네, 몰라요.
야, 이걸로 대충 떠먹어. 먹을만해? 그만 먹어, 무슨.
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. 애들한테는 뭐 함부로 먹이면 안 돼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You complete me. Go.